이케아 거울 아이섀도우 엄청 많죠. 너무 아까워. 귀여워. 처음 먹어봐. 감사합니다.
언제 갑니까?
미국 내년에 이모네 가야죠, 이모네. 약간 모자나 가방 같은 거 여기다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검정색? 도 너무 예쁘다. 바이! 야! 지금 집에 있는 휴지통이 너무 오래돼서 꼭 바꾸고 싶었는데 드디어 오늘 이케아를 가서 사왔어요. 와우! 이렇게 밟으면 열리는 휴지통. 아주 심플하고 예쁘네요.
너무 예뻐 근데.
확실히 불 끈 게 낫다.
응. 요 느낌.
웃긴 게 하나씩 숨어 있다고요.
그니까. 시작! 안녕!
온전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 앞에 우리 모두
알참 알참.
아니요, 아침 예배는 아니고.
송구영신 예배요.
음.
송구영신 예배. 네.
엄청 많이 왔어요.
겨울옷이 다 침대 밑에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입을 게 없었던 거였어요. 그리고 심지어 여름 세일 때 구매했던 자라 기모 티가 택도 안 뗀 채 이렇게 빛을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짠! 간단하게 이케아 하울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거예요. 분리수거함 용도로 샀어요. 이렇게 열어서 이건 지금 비닐 따로 모아놓은 거고 여기다가 플라스틱이나 뭐 화장품 공병이나 이런 거 넣으려고 구매를 했어요. 그런 거 넣고 그 위에다가 비닐 넣고 깔끔하죠? 그리고 얘는 책상 밑에 굉장히 정리가 안 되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다가 좀 보관을 하려고 수납함을 구매를 했고요. 커튼을 샀습니다. 제가 예전에 커튼을 하나 샀는데 그게 여름용이어서 너무 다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패션 하울 찍으려고 커튼을 구매를 하나 했습니다. 책상 서랍 안에 넣는 트레이인데 지금 공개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보시면 이렇게 아주 난리가 나 있어요. 진짜 부끄럽다. 그리고 <laughs> 화장품이 이렇게 난리가 나 있어가지고 얘를 좀 정리를 하려고 구매를 했고 이거 정리해보고 괜찮으면 하나 더 사려고요. 사실 이거 화이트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품절이라서 없더라고요. 일단 이걸로 하도록 할 것 같습니다. 산 것들이 많은데 이거는 저번 이케아 갔을 때 샀던 이거 발 매트인데 그냥 저는 발 매트를 안 쓰고 여기다가 품 같은 거 이렇게 올려서 찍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예쁘죠? 요렇게. 그리고 이것도 저번에 구매한 건데 이건 지퍼백인데 좀 귀엽게 생긴 지퍼백. 요렇게. 뭐 여행이나 뭐 성교 갈 때나 이럴 때 여기다가 화장품 넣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제가 물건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거 보관하려고 트레이를 하나 또 샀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커튼 걸어놓는 고리 따로 사야 돼서 샀고 이거는 제가 그 알뜰 코너를 꼭 가거든요. 알뜰 코너 갔을 때 이게 샘플이 있는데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구매했고 그리고 AAA 건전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1,900원인가 밖에 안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시계가 필요하기도 했고 이래서 샀어요. 24도?
일단 물건을 다 비웠습니다. 이 수납함을 넣어줄게요. 오! 잘 떼질 것 같아. 안 돼! 짠! 깨끗하게 떼어냈고. 근데 너무 이게 탁 들어가야 되네. 이런 게 들어있었는데. 여기를 정리를 하다가 여기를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립 제품들이 되게 많고 <laughs> 난리 났어. 안 쓰는 립 제품들도 너무 많고 오래된 것들도 많아서 정리를 좀 하려고요. 좀 정리를 하고 이따 다시 찍어볼게요. 저의 정리 순서 넘버 1, 다 비우기. 다 비운 다음에 너무 지저분해져서 얘네는 그냥 두기보다는 한번 닦고 얘를 이렇게 덮어서 좀 보호를 해줄 거예요. 이것도 역시 이케아에서 산 냅킨입니다. 얘네 때문에 안 들어가나? 어? 얘네 안 들어가는 템들인가? 어? 얘네 안 들어간단 말이야? 이거는 진짜 오래됐는데 버리기가 아까워가지고 되게 예쁘죠? 해외에서 온 편지 느낌? 요렇게 거울도 있고 섀도우? 어? 뭐가 빠졌다. 그리고 립글로즈, 마스카라까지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그 당시 거금을 들여서 샀던 스틸라 아이템인데 버리기가 아까워서 일단 보류. 스틸라 이거 겨울 쿨 톤인데 그때 톤을 제가 잘 몰라서 한번 실험 삼아 <laughs> 구매했던 겨울 쿨 톤에 어울리는 스틸라 제품. 얘도 아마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얘는 2019년도까지거든요. 4월. 일단 보류. 제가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짠 건데 이게 안 들어가다니. 심지어 여기 잘 안 보이는구나. 이 안에 들어가니까. 아무튼 저는 치우고 다시 켜볼게요. 지금 정리가 한창인데 여기는 블러셔를 모아놨고 여기는 립 제품들 모아놨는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여기저기 분포했는데 일단 보이는 것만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정리를 해놨는데도 <laughs> 저만 알아볼 수 있으면 되겠죠? 나름 이 섹션을 나눴는데 여기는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가 또 옆에 있긴 한데 <laughs> 네, 얘까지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이섀도우, 여기 파우더, 하이라이터, shading, 그리고 좀 작은 섀도우 팔레트들, 그리고 브러쉬들. 여기는 컨실러 존이고 이거는 그냥 보이게 냅뒀어요. 프라이머 조그만 거. 여기 조그만 브러쉬들, 컬러 아이브로우, 그린 아이브로우들. 그리고 싱글 섀도우 조금 여기다 넣어놨고 더 있는데 여기다 정리를 다 할 수가 없어서 몇 개만 넣어놨어요. 롬앤 섀도우, 사구 섀도우 팔레트들, 아이라이너, 그리고 마스카라 영역을 하이라이터로 막아줬습니다. 아이 프라이머랑 픽서가 있는데 요즘 잘 안 써서 저 안에다 놔뒀어요. 이거는 너무 오래돼서 버려야 하는 팔레트들인데 이 엘프 거 진짜 잘 썼어요. 하이라이터, shading, 블러셔까지 다 할 수 있는 제품인데 너무 오래돼서 버려야 될 것 같고 얘도 같은 시기에 샀던 엘프 블러셔 팔레트. 얘는 생각보다 많이 안 썼네요. 아직도 예쁜 유물템. 캐시미어, 드라이로즈, 코지터치, 글램디글램, 뉴블라썸, 이브르. 컬러 다 진짜 너무 예쁜 컬러들이에요. 근데 너무 오래돼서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얘는 에뛰드 하우스 모아놨던 거. 오렌지 마말레이드, 차이나로즈, 조이피치, 통기타 여신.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들이 잔뜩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래된 화장품들. 필들을 다 뜯어봤더니 이거 다 새 거거든요. 새 거 안 쓴 건데도 이렇게 사용하지도 못하고 빛을 보지도 못하고 버려야 합니다. 근데 충격적인 것은 응, 이거라도 써야지 득템했다 이랬는데 얘가 완전 그냥 부실부실, 이거 보세요. 다 이거 너무 이쁘잖아요. 이뻐서 쓰고 싶었는데 다 이렇게 바스라지더라고요. 세월의 무게 참지 못하고 부식이 된 것 같습니다. 약간 충격이었어요. 얘는 쓰레기통에 안녕. 얘는 따로, 비닐은 따로 분리수거를 하겠고요. 제가 지금 방 정리를 하다가 나왔던 많은 리필들 있잖아요. 그거를 버리는 거를 한번 찍어 놓으려고 해요. 지금 벌써 3개는 이렇게 버렸고요. 화장품 버릴 때 좀 많이 곤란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되게 곤란했고. 그래서 얘를 한번 버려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쓰지도 않았는데 리필을 많이 주시니까 다 못 써가지고 얘는 스티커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스로 버립니다. 그리고 얘도 일스로 버립니다. 어떻게 버리냐? 쓰레기통에 안착시켜줍니다. 얘는 물로 헹궈서 플라스틱 용기 버리는 데다가 재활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1월 22일까지였는데 있는지도 몰랐어. Is free. 5위. 식물나라. 얘는 선크림인 것 같아요. 엄청 많죠? 너무 아까워. 이렇게 유통기한이 지난 리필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안녕.